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풍성한 은혜와 사랑과 복으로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2장 21절에서 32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굉장히 유명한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얍복강, 하나님과 씨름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야곱이 자기 이름이 바뀝니다. 본래 야곱의 이름은 속이는 자, 발뒤꿈치를 잡았다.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예요. 그러고 보면 그는 지금까지 그 이름대로 <laughs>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뀝니다. 하나님과 겨루었다, 그런 의미죠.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은 개인의 이름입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 하나님 바꿔주시는 이름은 하나님께서는 한 민족, 그를 통해서 한 민족을 바라보시고 지어준 이름입니다. 여기는 하나님의 원대하신 구원의 계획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이후로는 야곱을 이스라엘, 야곱 이렇게 혼용해서 이름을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렇게 이름이 바뀌는 과정에서 그는 하나님과 씨름하는 장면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타나는 한 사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떤 사람, 24절에 어떤 사람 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사자라고도 하고 미가엘 선지자라고도 하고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만, 이것은 하나님의 현현이죠. 하나님이 직접 사람으로 나타나셔서 그와 씨름했다, 이렇게 봅니다. 씨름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혹시 씨름을 해보신 분은 알겠습니다만 저는 씨름을 했었습니다. 온몸과 힘과 중심과 신경을 집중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운동이 바로 씨름입니다. 중심이 무너지면 그냥 끝이 납니다. 그리고 씨름 경기에 있어서 이 하체의 중요성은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씨름을 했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과 씨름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육체적인 씨름을 의미하지는 않고요. 영적인 씨름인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인 씨름을 무엇으로 해석해서 받아들입니까? 기도입니다. 기도한 것입니다. 기도할 때 그의 환도뼈를 하나님께서 부러뜨립니다. 환도뼈, 오늘 본문 말씀에 허벅지 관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 그 위치가 어딘지는 잘 아시겠죠? 이것은 몸의 균형을 잡는 기관이기도 하고 또 활동할 때 가장 힘을 많이 받는 그런 기관이기도 합니다. 그 가장 중요한 일상생활에서 정말 고장나면 안 되는 그 부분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치셔서 부러뜨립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은 야곱의 손을 들어주세요. 네가 이겼다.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그러므로 네 이름이 뭐냐? 야곱인데 이제부터는 야곱이라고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라. 그리고 이름을 바꿔주세요. 여러분, 여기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깊은 묵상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야곱은 그의 이름대로 살았던 사람이 틀림이 없습니다. 모든 수단과 방법과 또 술수를 다 동원해서 재산도 이루고 또 가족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의지하던 인간적인 힘, 그가 의지하던 능력, 그가 중요하게 여기던 뭡니까? 힘의 근원, 이 환도뼈를 하나님께서는 부러뜨립니다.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환도뼈를 부러뜨려서라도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하도록 그렇게 만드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그가 인간적으로는 의지할 것이 없는 그런 상태로 만들어버리는, 그래서 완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또 하나님만 바라보고 또 하나님의 힘에 의지해서 살아야만 되는 그런 인생이 되었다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그의 인생에 있어서 전환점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의지하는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 이외에. 그게 환도뼈입니다. 이게 육체든 우리의 지혜든 지식이든 경험이든 물질이든 권력이든 그거 의지하고 그것만 바라보고 달려간다면 언젠가는 진정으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쓰시기를 원하실 때 하나님은 그 환도뼈를 건드리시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온전히 하나님만 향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직 내 인생의 처음과 마지막은 하나님이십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은혜입니다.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해 주시는 대로 순종하여 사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는 오직 의지할 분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시시로 시시로 드릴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시시로 시시로 드릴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이런 얍복강 사건을 통해서 진정으로 하나님과 일대일로 대면하고 그는 30절에 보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이렇게 명명합니다. 브니엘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직접 대면했지만 그가 살아남았다는 고백을 해요. 굉장히 가난해진 사람입니다. 마음이 가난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일생을 사는 동안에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을 바라보고 또 무엇을 가치 있게 여기고 살아가는지를 항상 점검해 볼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환도뼈입니다. 그 환도뼈를 하나님은 예의주시하고 계십니다. 오직 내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가치는 하나님이십니다. 내 인생에 있어서 삶의 우선순위, 가치의 우선순위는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내가 가지고 있는 관계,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유형무형의 가치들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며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시시로 시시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심령을 가난하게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쓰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 계획하신 아름다운 주의 역사를 나타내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는 어떻게 살았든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야곱과 같은 삶을 지금까지 살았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은 이제 잊혀진 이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이스라엘로 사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공적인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삶을 그야말로 올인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 수 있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은 성공적인 인생이 되고 가장 복된 인생이 될 것이고, 그 인생에 대한 평가는 하나님께서 너무나 아름답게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와 그런 축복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을 사는 동안에 야곱으로 야비하게 온갖 수수 다 부리고 그렇게 사는 것이 최선인 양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야곱의 환도뼈를 부러뜨리고 그가 의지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끊어내십니다. 그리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바꿔주신 선민 이스라엘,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나타내시는 놀라운 승리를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 같은 복을 일생을 통하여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언제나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가난한 심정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